Hope this is the last time, 'cause I never say no to you. This conversation's been dead on arrival, and there's no way to talk to you. This conversation's been dead on arrival. Rivalry gets so deep between me and this loss of sleep over you. This is Taiwan, flip me over. I know I'm not your favorite record, but the songs you like never stick at first. So I'm writing you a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한은행 프로리그 1011 시즌 1라운드 5주차 1월 경기입니다. 박용욱, 김태호 두 분과 함께하는 저는 캐스터 성선입니다. 오늘 경기는 삼성전자 칸과 공군에이스, 공군에이스와 삼성전자 칸의 경기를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2011 시즌의 팀 전력의 어떤 핵심이라고 본다면 신구의 조화와 더불어서 종족 간 밸런스를 얼마만큼 맞춰줄 것이냐. 예, 이 부분이 이 강한 팀으로 거듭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맞이할 수 있거든요.
네.
상대적으로 공군팀은 아주 그 최상위권의 어떤 전력은 아니지만 종족 간 밸런스 잘 맞췄어요. 하지만 삼성전자칸은 테란은 좋은데, 야, 이 프로토스와 저그의 부진이 이 어떤 팀의 어떤 성적에 큰 영향을 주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좀 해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전반적인 그 밸런스적인 측면에서는 공군에이스가 도리어 삼성전자 칸의 그것보다는 낫다는 평가를 최근에 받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특히나 공군 에이스 같은 경우에는 뭐 승리할 때는 4대0, 4대1 승리도 거뒀었고 패배할 때는 그래도 5번의 패배 중에서 4번의 패배를 4대2 패배를 걸었단 말이에요. 그만큼 공군 에이스는 지더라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에 반해서 삼성전자 칸 같은 경우에는 테란 라인만 1위, 저그와 프로토스는 뭐 승률 9위를 달리면서 종족 간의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졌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삼성전자 칸하면 또 프로토스 라인과 저그 라인이 뒷받침돼서 좋은 모습을 보였던 팀인데 테란 라인이 사라지고 살아나고 나머지 두 종족들이 좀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많은 팬들의 그 아쉬움을 자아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계속해서 그 양 팀의 현재 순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신 바와 같이 3승 4패의 팀이 중간에 세 개 팀이 박스를 이루고 있고 위 정도와 이제 아래 정도 나눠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확실히 공군에이스는 지난 시즌보다 더욱더 강력해진 그런 전력 보강을 이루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삼성전자칸은 정말 가장 그 의외의 결과를 낳고 있는 거죠.
네.
프로토스가 강팀인 삼성전자칸의 최근 부진은 좀 아이러니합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삼성전자 칸. 지금 테란이 살아나는 걸 본 순간 뭐 삼성전자 칸은 좀 충분히 4강 안으로 올라가겠구나 라는 그 팬들의 예상이 지배적이었는데 현재까지는 1라운드 현재까지 좀 그렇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두 팀 지금까지 꽤 많은 전적을 쌓아오고 있는데요. 승패 전적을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4대 2로 삼성전자 칸, 특히나 최근에 상대 전적도 굉장히 앞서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14대 2로 상당히 앞서고 있고 0910 시즌부터 시작해서 그 전 시즌까지 합쳐서 삼성전자 칸이 공군에이스 상대로 6연승을 또 달리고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확실히 삼성전자 칸이 공군에이스 상대로 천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하지만 변수가 있다면 그 내부적인 경기 결과들을 살펴본다면 그 많은 어떤 상대 전적에서 앞서왔던 측면에 있어서 상대 우위를 점했던 게 송병구, 허영무예요. 예, 그 점은 분명히 공군에이스 팀의 입장에서는 지금의 삼성전자 칸을 상대함에 있어서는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삼성전자가 공군에이스 상대로 지금 현재 팀 단위로는 6연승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경기 08-09 시즌 2009년 5월 12일이 마지막 공군의 승리인데 과연 오늘은 어떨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 칸을 만나보죠. 정규 시즌 현재 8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3승 5패라 정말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삼성전자 칸이죠. 예, 박대호, 임태규 신인 선수들이 6승 무패, 5승 1패로 너무 잘해주고 있는 반면에 팀의 문제점은 고참들입니다. 송병구, 차명환 선수가 3승 5패씩, 허영무 선수가 7패로 다패왕, 예, 그런 상황인데 기대치라는 것이 있잖아요. 승률 60, 70% 해줘야 될 선수들이 30%고 0% 해주니까 팀이 입는 데미지는 너무 클 수밖에 없어요.
삼성전자 칸의 팬 여러분 역시 이런 말씀 좀 공감할 것 같습니다. 조금은 아쉬운 마음으로 좀 지켜보고 있을 것 같거든요. 오늘은 파이팅이 좀 필요할 듯합니다. 더 큰 파이팅이요. 자, 이어서 공군 에이스입니다. 가장 크게 달라진 팀 중 하나입니다. 승리, 패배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공군 에이스의 전반적인 실력이 향상됐다는 것을 지난 경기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분명히 공군에이스가 가지고 있었던 가장 큰 단점은 선수 구성에 있어서 그런 측면이 가장 그 어려움이었었는데 지금 현재 공군에이스는 신구 조합뿐만이 아니라 종족간 밸런스까지도 완벽히 맞아떨어지고 있죠.
네.
여기서 더 힘을 내기 위해서는 민찬기 선수가 중요해요. 예, 지금 민찬기 선수가 삼성전자 칸을 상대로 했을 때도 굉장히 부진한 상황이고 이번 시즌에 있어서도 그 부진함을 극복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민찬기 선수가 살아나는 여부가 분명히 공군에이스 팀의 전력에 큰 핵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양 팀이 지금 현재 지난 시즌 살아났던 선수들이 못 살아나고 있거든요. 그 선수의 활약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 칸의 선수입니다. 이번 삼성전자 칸의 이번 시즌을 이끄는 선수입니다. 박대호.
그렇죠. 박대호 선수가 거의 에이스급 활약을 펼쳐주고 있는데요. 더군다나 이 선수가 약점인 프로토스전을 지금 이번 시즌에 단 한 번도 경기를 치르지 않았어요. 김강하 감독이 그만큼 엔트리를 박대호 선수 신경 써서 만들어주고 있다는 뜻인데 오늘도 테란을 만나는 만큼 테란전 이전 전승 그 흐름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패배 없이 6개의 승리만을 쌓아놨고 있는 박대호 선수고요. 그리고 김태형 해설위원이 말씀하신 바로 그 선수가 등장합니다. 민찬기 선수.
그렇습니다. 민찬기 선수가 역대 그 삼성전자 칸과의 상대 전적에서 1승 5패로 굉장히 부진하죠. 거기에다가 이번 시즌 뭐 테테전 같은 경우도 3전 3패를 기록하고 있는 등 여러모로 본인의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경기지만 극복해냈을 경우 본인도 살아나고 본인의 그 연패도 끊고 정말 기회가 될 수도 있는 한 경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어떻게 보면 민찬기 선수가 지금 현재 패배 3개인데 그게 다 지금 대테란전.
뭐 좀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바로 이 경기에서 좀 드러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랜드라인 맵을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렇죠. 예, 박대호 선수는 테란전 2전 전승, 예, 민찬기 선수는 3전 전패. 그런 상황에서 박대호 선수가 확실히 좋은 분위기를 이어나갈 수 있겠지만, 예, 이 그랜드라인에서는 민찬기 선수가 이제 경기 수가 많았던 만큼 경험 측면에서 민찬기 선수의 감을 한번 믿어볼 수밖에 없겠고요. 섬이 3시와 9시가 있다는 부분, 양 선수가 어떤 타이밍에 starport를 올려야 될지, 그리고 힘싸움은 또 힘싸움과 starport 그 밸런스를 어떻게 맞추는지가 상당히 양 선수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팀 내에서 이미 30%의 팀 기여도로 자라는 박대호 선수가 자, 또 하나의 승리 사냥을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고요. 자, 민찬기 선수 말씀하신 것처럼 공군 에이스에서 이 선수까지 살아난다면 공군 에이스 훨씬 더 높은 곳을 향해서 목표를 올려도 될 만한 지금 현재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삼성전자 칸과 공군 에이스 양 선수 경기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이어지는 1세트 함께 하시죠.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오늘의 경기는 임기용 주심과 박아름, 김창모 부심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먼저 박대호 선수의 진영입니다. 현재 이번 시즌 6승 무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박대호, 삼성전자칸 한시입니다. 붉은색 테란. 세로 아래쪽입니다. 보라색 민찬기 선수입니다.
네.
지난 시즌 공군 에이스의 숨결을 불러넣었던 민찬기 선수가 이번 시즌은 굉장히 저조한 그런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 만큼 이 민찬기 선수를 안 쓸 수는 없는 카드입니다. 그만큼 이 전력의 중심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예, 그런 의미에서 스코어에 부담이 없는 1세트.
네.
거기에다가 민찬기 선수에게 자신감을 불어넣어주기 위해서 그랜드라인 가장 경험 많거든요. 예, 여러 가지를 좀 고려한 민찬기 선수의 출전이라서 참 일단 가장 성적상으로 가장 강한 박대호 선수를 또 만나고 있어요. 테테전을.
그렇습니다. 지금 뭐 삼성전자칸은 초반에 언급하신 것처럼 이번 시즌 테란 1위거든요. 그 중심에 분명히 박대호 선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박대호 선수가 6전 전승으로 쭉 치고 나가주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칸이 희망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것이고, 예, 이런 상황에서 박대호 선수가 패배를 한다 그러면은 타격이 어마어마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좀 의무감을, 사명감을 좀 갖고 박대호 선수가 좀 더 힘을 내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 상대 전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삼성전자가 14대 2로 공군을 앞서고 있고 지난 시즌은 모든 경기를 삼성전자가 대공군전에 승리를 따냈습니다.
네. 자, 아무래도 그랜드라인에서의 4인용 맵이고, 예, 어느 정도는 과감한 빠른 앞마당 확장도 가능해서 뭐 어느 정도 전진해서 센터 barrack이라든가 뭐 이런 형태의 어떤 플레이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지금 양 선수의 어떤 생각은 그런 거보다는 좀 안전하게 진행하겠다는 의도로 보입니다.
네.
빨라봐요. 뭐 one barrack 더블 정도.
일단은 양 선수 다 일단 전진 barracks가 아니라 말씀해주신 대로 그냥 one barracks를 굉장히 늦은 타이밍에 건설했다는 것 자체가 최대한 앞마당을 빨리 가져가겠다. 이게 그냥 앞마당을 빨리 가져갈 때 가장 안전한 빌드라고 볼 수가 있겠죠. 가장 부유하면서도요.
네. 자, 안정적인 시작. 이성은 선수의 모습인데요. 뭐 흥미로운 것은 지금 공군 에이스가 삼성전자칸을 상대로 해서 승리를 거둔 마지막 세트가 박태민 선수가 바로 이성은 선수를 잡았던 2010년 4월 14일 경기가 마지막이고, 그 이후는 자 계속해서 삼성전자칸이 승리를 거두고 있는 현재 기록이 되겠습니다.
네. 뭐 오늘 경기에서 또 재밌게 지켜봐야 될 점은 바로 그 뭐 이성은 선수와 친정팀 삼성전자 간에 누구와 맞붙을 것인가, 참 이 부분도 관심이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갑니다.
그리고 손석희 선수도 과거 친정팀이었죠.
그렇습니다. 아니, 뭐 이성은 선수의 모습을 보면은 김가희 감독도 이제 자연스럽게 또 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참 이성은 선수의 그 참 신경을 많이 써준 김가을 감독인데 가서 또 공군 에이스 가서 또 멋진 모습 보여주니까 나름 흐뭇할 거예요.
네.
예.
그렇습니다. 자, 양 선수의 빌드는 거의 좀 유사한 상황이고요. 이제 가스 채취에 들어갑니다.
네.
박대호.
아주 동일한 상황인데 일단 단지 이제 정찰에 있어서는 박대호 선수가 좀 빠른 그런 모습이죠.
네.
아무래도 정찰이 늦게 되면 민찬기 선수는 벙커까지 지어야 되는 그런 약간의 부담감을 가지고 있을 수가 있겠고, 박대호 선수는 상대적으로 보기 때문에 뭐 바로 이제 팩토리를 올릴 수 있는 뭐 그런 여지를 만들겠죠.
그렇죠. 조금이라도 일찌감치 확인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맞춰서 말씀해 주신 대로 벙커도 제외하고, 그리고 테크 트리도 박대호 선수가 원하는 테크 트리를 올릴 수가 있어요. 팩토리를 늘려서 힘싸움을 준비한다든지 아니면 starport를 올린다든지. 상대방의 테크 트리 상황은 뻔하거든요. 지금 상황에서.
아, 역시 저 불안한 민찬기 선수가 벙커를 먼저 건설하는데 어느 정도의 자원에 어떻게 보면 그 손실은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민찬기 선수가 정찰운이 따라주지 않다 보니까 상당히 늦죠.
민찬기. 네.
그래서 안정적으로 일단 뭐 벙커를 지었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뭐 초반에 좀 돈 쓴 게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 경기 운영하면서 vulture의 난입을 막는다든가 또 차후에는 저 벙커가 굉장히 큰 도움을 줄 수가 있겠죠.
네. 자, 그런 것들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건설하고 있는 벙커는 그렇게 아깝게 생각하지 않을 듯합니다.
예. 민찬기 선수도 뭔가 불안하다 보니까 SCV 두 기 정찰해서 한 기는 센터 쪽으로 가서 혹시라도 센터에 뭐 건물 팩토리라도 지었나 확인해주는 모습이고, 예.
민찬기 이제 세로로 올라가죠. 네.
이렇게 되면은 박대호 선수는 뭐 armory 아카데미는 최대한 늦게 건설하면서 starport를 올려주는 모습 상당히 좋아
네.
이제 갈립니다.
보이네요.
이제 한시 박대호는
그래도
이거를 <laughs>
starport인데 two fac이고요, 민찬기.
다행인 게
예.
네.
정찰을 막기 위해서 지금 마린이 진출했던 건데 네, 이렇게 되면 어우, 취소했네.
네.
이게 다 자신과 동일하다고 판단했던 거라서, 야, 민찬기 선수 분명히 그 시작에 있어서 박대호 선수가 심리적으로 안정감과 유리하게 출발할 수 있었는데 발빠르게 지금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 뭐 민찬기 선수가 SCV가 만약에 그대로 11시 들렸다 쭉 내려왔으면 그 뭐 정찰 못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었는데요.
그렇죠. 예, 이렇게 되면은 한 박자 늦게 정찰 성공함으로 인해서 starport까지 확인하게 되고, 그러면은 starport에 투자한 박대호 선수의 자원을 소모시킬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벌써 등장했습니다. 민찬기.
예. 이렇게 되면 이제 starport를 확인한 이상 민찬기 선수는 아카데미아 armory 타이밍이 늦어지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죠.
그래도 예, 박대호 선수의 컨트롤이 좋았습니다. 마린 한 개 잡히고 vulture 에너지를 다 갉아먹었죠.
네. 자, 민찬기 입장에서는 좀 더 찌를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을 좀 아쉽게 놓쳤고요.
네.
아모리와 아카데미를 동시에 올리고 있습니다. 5시 민찬기.
그러니까 one fac one star라는 게 기본적으로 뭐 레이스의 어떤 전력의 힘이 크진 않지 않습니까? 크진 않은 대신에 이제 정찰을 하면서 상대의 어떤 그 강력한 조이기라든가 이런 것도 그 소수의 레이스를 띄워줌으로 인해서 그거를 급작스럽게 당하게 되면 아카데미 armory에 대한 그 짓는 타임이 늦어서 부담감 느끼는데 지금 민찬기 선수는 좋아요.
네.
예, 대응을 바로 해줄 수 있으니까요.
자, 레이스 일단 떴고요.
그렇죠.
다음에 박대호 선수는 탱크.
예, 박대호 선수는 최대한 one wraith로 예, 최대한 살리면서 예, 아카데미가 늦다는 자신의 단점을 최대한 보완해 줄 필요가 있겠죠. 그러면서 상대방의 팩토리 숫자에 맞춰서 자신도 팩토리 숫자 늘리고, 그리고 지금 당장에는 센터로 나갈 필요는 없습니다. 박대호 선수가 최대한 힘을 집중시키고 starport를 올렸다는 장점을 최대한 활용해서 dropship까지 좀 생산해주면서 세시 지역을 좀 확보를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예. 근데 지금 박대호 선수는 어쨌든 노출이 되다 보니까 민찬기 선수의 타이밍을 끊어주지 못했어요. one fac one star라는 게 기본적으로 그런 측면을 노려야 되는데 좀 지연시키는 효과, 상대의 어떤 진출을.
네.
근데 이게 바로 아카데미 armory를 짓게 되면 어떤 게 나오냐면 팩토리가 민찬기 선수가 앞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조이기 오히려 앞마당까지 조여지진 않더라도 최소한 센터 자체를 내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박대호 선수가 살짝 지금 불안한 그런 상황인 겁니다.
지금도 나오는 병력들을 지켜봤는데 양이 생각보다 좀 되거든요. 민찬기 선수의 병력들이요.
네, 일단 민찬기 선수 출발 좋아요. 이렇게 되면 유리한 그 센터 쪽의 어떤 전장을 자리 잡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센터는 민찬기 선수가 확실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고, 예, 박대호 선수는 시즈 모드로 통해서 예, 최대한 수비 라인을 견고하게 해야죠. 혹시라도 민찬기 선수가 팍 하고 치고 들어오면은 시즈 모드 안 됐으면은 순식간에 유닛 다 몰살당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4패까지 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아, 박대호 약간 흔들립니다.
아, 네.
탱크 따로 갈 일이 없죠,
아, 이건 좀
이게
여기서는.
아쉬운데요.
SCV 들어온 그 순간부터 이 박대호 선수가 예, 흔들리기 시작한 거고, 이렇게 되면 박대호 선수는 starport가 빨랐던 만큼 별 수 없습니다. dropship 써야 돼요. 지금 그게 유일한 수입니다.
네. 자, 그래 dropship 내려가는데요.
예, 그리고
일단 아래쪽 여기 command center를 하나 더 확장하는 그런 의도를 보여주겠습니다.
예,
박대호.
그나마 일찌감치 앞마당 쪽에 command를 하나 더 지었었기 때문에 세시 지역 바로 확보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최대한 dropship을 모아야죠, 박대호 선수는. 그러면서 예, 이 민찬기 선수의 그 전진에 있는 이 병력 라인을 최대한 라인도 같이 태클 대치 국면을 접하면서 one dropship으로 뭐 vulture를 태워서 견제를 간다든지 최대한 민찬기 선수의 시선을 분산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박대호 선수는요.
그렇습니다.
네.
자, 민찬기 선수 역시 멀티를 신경을 쓰는 듯 싶고 약간 탱크 배치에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만 SCV로 다시 한번 수리를 해내고 있습니다. 민찬기.
네, 어쨌든 뭐 동일한 빌드로 자원 채취에 방해를 받지 않았던 박대호 선수이기 때문에 민찬기 선수도 예, 좋은 자리 잡았다고 해서 조급한 마음으로 굳이 앞마당까지 무리해서 들어가기보다는 장기적 관점으로 봐야 돼요. 예, 자신도 starport를 올리던가 그게 아니라면 팩토리를 과감하게 늘리던가 또 하나는 이제 멀티를 지금 이 타임에 상대를 조여놨기 때문에 멀티를 가져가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어제 경기에서는 그 정명훈 선수가 one starport를, 예, 민찬기 선수 입장에서 one starport를 올리면서 변수를 만들어줬는데, 민찬기 선수 말씀해주신 대로 빠르게 멀티를 가져가거나 확실한 테마가 좀
오!
오, 탱크!
필요합니다.
오, 순식간에 4탱크 잘 앞쪽으로 좀 밀어붙입니다.
오, 예.
박대호.
야, 거리재기 잘했는데요.
예.
근데, 예.
본인도 역시가 데미지가 좀 있고요. 아, 이번 포격으로 인해서 민찬기 선수가 박대호 선수의 체력을 좀 더 깎아내는데요.
아, 예. 지금은 박대호 선수 dropship 두 기, 세 기 모아야 돼요. 예, 지금 그 플레이가 좋은 거 민찬기 선수는 dropship만 조심하면 됩니다. 지금 상황 자체를 오히려 제가 볼 때는 민찬기 선수도 starport 확보해서 박대호 선수의 선멀티의 판단이 지금 너무 좋거든요.
그렇죠. 물론 민찬기 선수도 지금 6시 지역으로 확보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박대호 선수가 이제 좀 더 빨리 그런 것도 좀 캐치하고 있습니다. 탱크 하나만 놔두고 이제 뒤쪽으로 뺐습니다. 박대호.
이 타이밍에 아직 터렛도 완성이 안 됐고요. 굉장히 위험한 타이밍이거든요, 민찬기 선수.
예.
더군다나 입구 쪽에서 그 서로 대치 상태에서 소모전을 해줬기 때문에, 아, 이 병력.
자, 파악했습니다. 봤습니다. 중간 시간 요격 준비. 아, 근데 이 병력이 중간에 나눠 잘리게 생겼습니다.
예.
민찬기 선수.
그러니까 오히려 자원 상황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박대호 선수가 더 좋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dropship을 활용할 수 있다는 측면. 그러니까 민찬기 선수가 가지고 있는 이점은 하나밖에 없어요. 상대를 조여놓고 있다. 근데 이 점만으로 경기가 끝나는 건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 박대호 선수에게도 지금 오히려 기회에 있어서는 박대호 선수가 더 많아요.
야, 자리 잘 잡았는데요.
그렇습니다. 아, 언덕 위쪽.
예, 거기다가 이 병력들을 지상군에 내리고 나서 dropship을 또 움직였거든요. 이쪽 지역에 민찬기 선수가 시선을 끌 때 이쪽 지역 타격도 받겠지만 dropship으로 또 다시 재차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박대호 선수가요.
6시 지역 일단 민찬기 선수를 확보하는 데는 좀 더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반면에 박대호의 세이스는 잘 돌아오고요.
야, 이 박대호 선수가 뭐 입구 막힌 건 둘째치고라도 선멀티가 아주 안정적으로 돌아가면서 이거 민찬기 선수가 좋은 출발과는 다르게 상대적으로 좀 경기가 좀 안 풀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6시 지역의 command center 더 빼지 못하고 잡힌 또 아쉬움도 있었습니다. 자, 박대호 선수 정면을 뚫기보다는 dropship을 이용해서 6시 견제 성공했고 dropship 4기까지 늘어났습니다. 박대호.
예, 박대호 선수는 입구 쪽에 수비 라인이 탱크 한 개만 딱 내버려 두고 모든 병력들을 dropship으로 다 움직이고 있는 반면에 민찬기 선수는 저 전진되어 있는 병력 자체가 지금 완전 지금 죽은 병력이 돼버린 거예요, 지금은.
자, 그래서 전진했던 병력들과 합세해서 좀 다른 생각을 하는 듯 싶습니다. 하지만 이동하는 dropship 좀 있죠?
예, 이게 민찬기 선수가 병력을 많이 못 빼요. 상대 dropship의 어떤 숫자가 보강이 되면서 괜히 뺐다가 본진이나 앞마당이 위험해질 수 있거든요. 근데 예, 민찬기 선수가 starport 올리고 dropship 생산에 돌입했지만 상대적으로 좀 많은 늦은 감이 있습니다.
네.
자, 01업을 일단 해냈습니다.
지금
민찬기 선수, 박대호 선수 역시 마찬가지고요.
예. 예, 박대호 선수는 이 병력들, 센터 쪽에 있는 병력들을 민찬기 선수 상대할 때 dropship으로 다른 곳을 노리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가졌던 것 같은데, 만약에 민찬기 선수가 저 병력들을 안 건드리면 예, 센터 자신의 기지 앞을 뚫으면 됩니다. 선택 아주 좋아요 지금 박대호.
SCV 앞쪽으로 밀어붙이면서 지금 민찬기 선수 이병력까지 걷어내면 지금 유리함이 전혀 없어지거든요.
아, 정말 이게 기가 막힙니다. 민찬기 선수가 왜 이걸 못 막겠습니까?
네.
지금 병력은 지금 센터 쪽에도 나눠져 있는데 dropship 때문에 여기에다 지금 힘을 못 실어 놓은 거죠.
네.
결국 이 센터가 뚫린다고 했을 때는 민찬기 선수가 가진 이점은 다 사라진다고 봐야 돼요.
불안하거든요. 병력들을 위쪽으로 보내기가 힘듭니다, 민찬기.
예, 거기다가 자원 차이가 너무 벌어진 상황에서 민찬기 선수가 추가적인 가스 멀티를 확보할 수 있는 예, 그런 라인 자체가 형성이 되지 않다 보니까 민찬기 선수 뭔가 돌파구가 필요한데요.
자, 그러면서 병력들을 나갔던 병력들을 더 전진시켰죠. 자, 박대호 달려갑니다.
Dropship, dropship!
뒤쪽에.
여기에 dropship까지 떨어지면 이거 민찬기 선수 위기입니다.
뒤쪽, dropship 뒤쪽 같이 왔죠, 병력들. 민찬기를 한 번에 밀어붙이네요. 아,
아,
예, 박대호 병력 너무 많은데요.
박대호.
저 박대호 선수의 입구를 막고 있는 병력들이 이제 낙오된 겁니다. 왜냐? dropship 이동이 아니라 지상의 이동으로 이런 그 라인을 그었었는데 그 핵심을 끊어버린 거예요, 지금.
길을 새로 하나 만들었습니다. 지상으로 못 가면 위로 가는 새로운 길을 뚫어냅니다, 박대호.
그렇죠. dropship 활용해서 정말 다시 재차 민찬기 선수의 기지 앞으로 오히려 조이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는데 민찬기 선수는 dropship 확보가 되지 않다 보니까 이 병력 막기가 너무 까다롭습니다.
나갔던 병력들 어느 정도 데미지는 있습니다만 이 병력들이 묶여있는 상황이다. 민찬기에서 생산된 병력으로 막기 좀 버겁습니다.
예.
힘들어요.
야, 이거 신예 박대호 선수였던 그 태태전의 순간적인 판단 능력 이런 것들이 아주 일취월장인데요. 특히나 이번 경기에서 핵심은 그 세시 멀티를 가져가는 그 판단이 정말 나이스였습니다.
네. 자, 그 위에 SCV를 동원하면서 전진했던 탱크들을 막아는 내구로 있는 그 민찬기 선수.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간 상황에서 멀티는커녕 지금 수비에 신경을 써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예, 이런 상황에서 뭐 번번이 나오는 말이 있죠. 막아도 막아도 망한 게 아닙니다. 지금 박대호 선수의 dropship이 다시 한 번 더 알차게 병력을 태워서 한 번 더 재차 공격을 가고 있고요.
네, 이거는 이거 굉장히 막기가 어려운 상황인데요. 추가적으로 dropship을 떨구지 않는 이상 계속 실어 나를 수 있거든요.
네. 아, 병력들 좀 걷어내서 내려왔는데요. SCV 또 달려들고. 자, 박대호의 병력들에 대한 대비 민찬기 또 막는데요.
네, 출혈이 크네요. 막아도 일꾼 피해가 지금 너무 크죠.
그렇죠. 그리고 가스 멀티가 추가적인 3가스 확보가 되지 않다 보니까 예, 메카닉 힘이 조금씩 딸리고 있죠. 부족하고 있죠. 지금 민찬기 선수는요.
자, 그래서 민찬기 선수가 12시 지역에 다른 멀티를 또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전에가 문제거든요. 이 병력을 또 안 빼자니 또 그렇고요.
예, 그러니까 저 병력이 상대적으로 중요하면서도 쓰지 못하는 아주 애매한 그 유닛들이 돼버린 겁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다고 저 병력들을 빼자니 자신의 12시 멀티가 불안하고, 예, 오히려 그런 상황이고요.
이번에는 병력의 양이 좀 많은 상황에서 부딪혔는데요. dropship 그대로 남아있고요. SCV가 바깥쪽으로 나오지 못하는 가운데 나왔던 병력들 그대로 또 여기서 막혔습니다.
예, 업그레이드에서도 차이가 나고, 예, 박대호 선수는 02업, 아직도 민찬기 선수는 01업이고요.
민찬기 선수.
여러모로 어려운 민찬기, 그리고 박대호는 이번 경기 뭐 거의 잡아가는, 거의 잡은 거나 마찬가지죠.
그렇죠.
이 정도면요.
자, 이제 이만큼 병력들 또 하나의 병력들도 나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박대호, 민찬기 선수 결국 그 병력을 풀어낼 수밖에 없고요.
와, 예, 박대호 선수. 왜 정말 그 삼성전자칸에서 뭐 현재까지 어떤 그 승수를 챙겨주는 부분에 있어서 정말 1등 공신다운, 예. 테테전에 아주 눈부실 정도의 어떤 발전, 예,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중앙 지역에서의 민찬기 선수의 고군분투가 무색하리만큼 병력들이 더 많은 병력들이 여기까지 올라오면 거의 끝이거든요.
예, 이제는 팩토리 점령.
박대호 선수가 여기 올라오면 거의 끝입니다. 민찬기는
저 거의 뭐 쐐기를 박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래쪽에 병력들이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와중에 언덕 위에 병력을 또 올릴 수 있는 박대호 선수의 여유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상대편 진영 위쪽에 올라와서 다가오는 병력들을 걷어내고 있는 박대호 선수입니다.
막아낼 수 있는 SCV도 부족하고, 예, 팩토리에서 탱크가 나오자마자 이제 탱크가 또 박대호 선수의 탱크가 또 공이업이 되다 보니까
GG.
체제,
GG.
네.
한 번의 조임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뭘 하기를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건 뭐 민찬기 선수의 어떤 실수 이런 느낌보다는 그런 어떤 순간순간에, 왜냐하면 정찰을 통해서 유리한 이점들을 민찬기 선수를 가질 수가 있었는데 박대호 선수가 그런 어떤 순간적인 위기와 자신의 앞마당이 막혀지는 그런 상황에서의 선택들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무패 선수로 가장 이름을 올리고 있는 선수가 김택용 선수인데 그 뒤를 무섭게 추격합니다. 박대호 선수 또 하나의 승리예요.
그렇죠. 정말 이 선수가 과연 그 프로토스전 말고 저그와 테란 상대로 오늘, 이번 시즌에도 누가 과연 박대호를 상대할 것이라는 정말 의문이 들 정도로 너무나도 완벽한 경기였고, 민찬기 선수보다 한 발짝 앞서서 나가는, 예, dropship을 달리기 전에 한번 교전을 치러주다 보니까 민찬기 선수는 세트 그 정면 쪽만 집중을 신경 쓸 수밖에 없었고, 박대호 선수가 계속 앞서 나가는 운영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민찬기 선수의 부활, 공군 에이스뿐만 아니라 공군 에이스의 팬 여러분들도 정말 간절히 요하는 지난 시즌의 힘을 더 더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만 그런 것들을 박대호가 그대로 눌러버리면서 먼저 삼성전자칸이 공군 에이스를 상대로 1세트를 선취해냈습니다. 1대0으로 삼성전자칸이 앞서고 있는 가운데 저희는 잠시 후에 두 번째 세트 포트리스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Story with promise and precision, in a mess of youthful innocence, and I read about the afterlife, but I never really lived more than an hour.